자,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저는 남구가 아껴둔 보석 같은 자리 두산위브더제니스 오션시티에서 상담을 맡고 있는 김백림 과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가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곳이 어디죠?
지금 저희는 우암동 도시숲에 나와 있어요. 짠! 보세요.
와, 너무 멋지네요.
<laughs>
우암동 도시숲이 야경 맛집이라고 유명하잖아요.
네. 그렇죠.
제가 그 블로그를 보니까 요 달, 요거 되게 유명하던데
네네, 맞아요. 맞습니다. 인스타 맛집으로 유명한데요. 저기 앞쪽에서 인스타 하시는 분들은 사진 안 찍은 분 거의 안 계실 거예요.
혹시 본인도 찍으셨나요?
저는 이제 오늘 찍으려고. <laughs> 네네.
여기 저희가 나와 있는 이유가요, 요 바로 옆에 이제 두산위브더제니스 오션시티 이제 분양을 앞두고 있잖아요.
네네. 네. 네.
이게 거의 동일한 조망을 이렇게 보게 되겠네요.
그렇죠. 저희 단지 바로 앞쪽으로 해서 우암동 도시숲이 이렇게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단지에서 보시는 조망이 역에서 보시는 조망과 별반 다르지 않을 거고요. 바다하고 거리가 한 500m 정도밖에 안 돼요. 그래서 매우 가까운 바다를 보실 수가 있고, 여기가 지금 또 야경이 굉장히 좋죠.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아, 실제로 와서 보니까 탁 트인 view가 진짜 끝내줍니다.
그렇죠.
거기서 플러스 하나, 대교, 부산항 대교 view.
그렇죠.
예, 원래 바다만 있으면 심심한데 저 대교가 하나 있음으로 해서 야경이 확 살거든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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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대교의 끄트머리 조금 요만큼만 보여도 이게 전부 다 이제 집 가격에 반영이 되잖아요.
네.
저희는 시원하게 다 보실 수 있는 세대가 또 많습니다.
네, 확실한가요?
그게 또 장점이죠. 많아요. <laughs> 네.
<laughs> 지금 이렇게 모든 view를 다 파노라마로 감상을 할 수가 있는데요.
네.
여기 지금 보시면 바로 옆에 현장이 이렇게 있거든요. 그래서 동일한 view를 볼 수 있다는 그런 측면에서 우리가 여기 곳에 먼저 한번 와봤고요.
네.
부산역 쪽으로 보면은 북항 1단계, 2단계, 우암부두 쪽으로 해서 이제 해양 클러스터까지 계속 개발이 되고 있잖아요.
네. 네네.
아, 이 개발되면 엄청나겠다, 그죠?
네. 그렇죠. 그러니까 부산의 새로운 먹거리라고 하잖아요.
예. 그죠?
북항 재개발이요.
네, 북항 재개발에서 이제 1단계에서는 아시다시피 오페라 하우스 지금 건립 중이고 수변공원 이렇게 멋지게 들어와 있죠.
네. 네. 네네네.
그뿐만이 아니고 이제 향후에 각종 일자리라든지 시설들도 많이 들어올 거고요. 2단계도 마찬가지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방금 말씀하셨던 1단계가 전년도에 기반시설 공사가 완료가 됐고요. 2단계는 국제교류라든지 뭐 이런 마이스 산업 등이 이제 주가 되는 곳이고.
그쵸. 마이스라고 하면은 센텀에 있는 벡스코.
그렇죠.
네.
그래서 뭐 국제적으로 이렇게 와서 다 같이 미팅도 하고 숙박도 하고 관광으로도 연결이 되고 이제 이런 산업들이 전체적으로 이루어지는 자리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네. 그리고 이제 여기 앞쪽으로 우암부두 쪽에 해양 클러스터까지도 계획이 되어 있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R&D 센터라든지 아니면 지식산업센터 이런 각종 일자리와 이런 시설들이 많이 들어오게 될 거예요.
네네.
한마디로 여기가 현재는 화물차들도 많이 다니고 이렇게 좀 정비되지 않은 그런 모습들이 많이 보이는데, 향후에는 부산의 미래 먹거리를 책임질 만한 그런 곳으로 바뀐다는 거죠. 그리고 또 한 가지 빼먹을 수 없는 게 또 우리 2030 월드 엑스포 in 부산.
네. 네. 그렇죠. 저도 뭐 부산 사람의 부산 시민 중에 한 사람으로서 정말 간절히 원하는데요.
부산 시민이라면 누구나 응원하는 그런 국제 행사인데, 지금 이제 성사시키려고 우리 또 이정재 형님께서
네네. 네네.
네.
어딜 가나 또 환하게 미소 짓고 계시더라고요.
네네네.
그 환한 미소만큼 되었으면 좋겠네요.
그렇죠.
네.
되게 된다면 사실 그 미래의 가치라든지 그 경제적 창출 효과는 말로도 다 할 수가 없죠.
그죠.
네. 안 된다고 하더라도 이만큼만 하더라도 네.
네. 네.
뭐 <laughs> 네.
지금 안 된다고 보시는 건가요?
아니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될 겁니다.
<laughs> 네.
되는데 사실 그건 더 이제 추가가 되는 부분, 플러스 알파가 되는 부분이고 그렇게 불확실한 부분이 없다고 하더라도 저희 단지는 충분히 가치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죠.
아, 맞습니다.
네.
예, 말씀해 주셨지만 플러스 알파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네. 네네.
네.
하지만 돼야 되지요.
<laughs> 상담사님, 저 뒤쪽에 보니까 초등학교가 있네요.
돼야 됩니다. 네. 네네.
네, 저기 무슨 초등학교예요?
신현초등학교입니다.
그럼 여기 바로 옆에 있는 이 펜스는 현장인가요?
네네. 그렇죠. 저희 현장이죠. 보시는 것처럼 저희 현장에서 바로 신현초등학교가 접해 있고 학교가 하나만 있는 게 아니고요.
네. 네.
한 군데가 더 있습니다. 신현초등학교, 우암초등학교, 초품아.
초품아 두 개를 가진 초품아네요.
네. 더블 초품아죠. 더블 초품아.
아, 더블 초품아.
네.
예. 아무튼 여기서 초등학교 위치를 확인할 수가 있었는데 우리가 여기 온 이유가 있잖아요.
네네. 그렇죠.
지금 여기 보시면 길이 일단 잘 닦여 있거든요.
네. 네.
두산위브더제니스오션시티, 네, 현장이고, 그 다음에 여기 신현초, 그리고 뒤쪽으로 돌아보면은 이제 저쪽이 대연동 방향이잖아요.
그렇죠. 네. 그렇죠.
여기가 딱 이렇게 사거리, 십자가 모양의 사거리라고 볼 수가 있는데, 와, 여기 무슨 뭐죠 이거? 이거 뭐 중동인가요?
<laughs> 그렇죠.
<laughs> 여기 뭐
부지가 정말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예, 어마어마하네요.
그렇죠. 여기가 바로 대연 3구역이 들어서게 될 자리죠?
부산 사람들이 생각하는 분양 대어 중 하나인 대연 3구역이 여기 눈앞에 펼쳐지고요.
그렇죠.
결론적으로 대연 3구역하고 두산위브더제니스 오션시티하고 길 하나를 두고 이렇게 마주보는 이웃단지라고 볼 수가 있는 거네요.
그렇습니다.
예, 뒤쪽은 대연동이고, 그리고 행정구역상 두산위브더제니스 오션시티는 우암동이잖아요.
네. 그렇죠.
우암동에 대해서 좀 많이 아시나요?
흔히들 이제 인식을 하시는 게 좀 낙후한 지역이다라고 생각들을 많이 하시잖아요.
네, 그래서 물어봤어요.
그렇죠.
우암동 괜찮나요?
우암동이요. 저희 아파트를 생각을 하실 때는 우리 고객님들께서 어떤 단지를 들어가시든 사실 상상력이 많이 필요하시긴 한데 저희 단지에서는 더 큰 상상력을 발휘를 하셔야 될 거예요.
<laughs> 네. 네.
왜냐하면 정말 진부한 말이지만 천지개벽이 바로 이 자리에서 일어납니다.
네. 상상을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예.
부산 해안 개발의 축 그리고 내륙 개발의 축이 서로 교차가 되는 지점이에요. 북항 재개발을 통해서 해안가 쪽으로 해서 전체적으로 정비가 되고 물론 조망도 좋고요. 뿐만이 아니고요. 남구가 전체 34,000여 세대 브랜드 대단지로 탈바꿈이 되는데 멀리까지 볼 필요도 없이 저희 단지 주변만 보시더라도 저희 단지 그리고 대연 3구역 4,400세대가 있고요.
네.
옆쪽으로 지금 저기 올라가고 있는 클라센트.
네, 저 멀리에 아파트가 올라가고 있는데 대연 4구역이었죠.
네. 그렇죠.
푸르지오 클라센트 아파트도 이제 올해 9월에 입주를 앞두고 있고,
그렇죠. 그 앞쪽으로 해서는 또 대연 8구역까지 하면 이 우룡산 공원을 끼고 저희 단지 주변으로만 12,000세대가 들어서게 됩니다.
12,000세대라는 게 보통이 아니거든요.
그렇죠.
예, 서울에 있는 헬리오시티 같은 게 거의 10,000세대 가까이 되는데 그런 게 지금 원도심에 탁 박혀버린다는 게,
네네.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러면 지금 우암동이 그때 또 우암동이 아니죠.
네.
사람이 바뀌면 교육이 바뀌고 문화도 바뀌고 생활도 바뀌고 말 그대로 공기가 바뀌는 곳이기 때문에 오히려 저는 우암동 프리미엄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요.
네.
대연동 좋은 동네죠. 대연동 프리미엄으로 분양가 저희보다 비싸지 않을까요?
그쵸. 누구나 인정하는 좋은 동네고.
그렇죠. 근데 우암동 흔히들 생각하시는 낙후된 지역이라는 이미지 때문에 분양금액 고객님들께서 유리하게 가지고 가실 수 있지 않겠어요? 대연동 풍부한 인프라들 길 하나 차이입니다. 다 똑같이 이용하실 수 있어요.
네. 네, 정말 와서 보니까요, 진짜 길 딱 한 개, 지금 뭐 <laughs> 진짜로 왕복 2차선 길 딱 한 개 두고 이렇게 이웃단지라는 게 정말 눈에 띄네요.
그렇죠. 그렇죠. 네네.
네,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부동산이라는 거는요, 안 좋았던 지역이 좋게 변하면 가장 드라마틱한 변화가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아까 상상력도 말씀하신 거고요. 앞쪽으로는 개발지 그리고 바다뷰 펼쳐지고요.
네.
그리고 뒤쪽으로는 풍부한 인프라들 같이 있는 점을 한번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또 있는 인프라들이 어떤 게 있어요? 대표적으로 생각나는 게 감만동에 있는 홈플러스 같은 게 좀 생각이 나거든요. 네, 뭐 또 다른 거 소개할 거 있나요?
네네, 그렇죠. 감만동 홈플러스도 있는데 지금 초등학교가 양쪽으로 저희 단지 양쪽으로 위치해 있잖아요. 그래서 가깝고 안전한 통학 환경 보시면서 우암초등학교 바로 맞은편으로는 우암동 공공도서관, 그리고 그 바로 맞은편으로 우암동의 복합청사가 올 상반기에 오픈할 예정에 있습니다.
복합청사라는 거는 어떤 거예요?
네. 예전에 행정복지센터 동사무소, 거기에 건강지원이라든지 문화생활이라든지 이런 시설들을 다 이용하실 수 있도록 한 번에 묶어서 누리실 수가 있는 공간인 거죠.
올 상반기에 오픈할 예정이라면 추후에 25년도에 두산위브더제니스 오션시티 입주 시에는 또 편리하게 인프라 누릴 수 있겠네요.
그렇죠.
네, 아울러서 또 홈플러스 얘기했지만 조금 범위를 더 넓혀보자면 이제 문현동이나 범일동 이런 쪽으로도 굉장히 가깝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그쪽에 있는 현대백화점이라든지 기타 상업시설들 또 누릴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우리 교통 얘기를 한번 해보자면 우암동이 또 크게 주목받지 못했던 이유가 아마도 지하철 2호선이 없어서.
네네. 그렇습니다.
네, 사실은 뭐 냉정하게 얘기해서 2호선 지게골역이 좀 제일 가까운데 거기를 도보권으로 이렇게 편리하게 사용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는 편이죠.
네네. 네네. 그렇죠. 거리가 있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대연 3구역을 관통을 해서 내려가야 되는 부분인데요. 대단지 아파트에서는 뭐 가까운 동도 있고 그 단지 안에서 또 먼 동도 있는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뭐 지하철역보다 물론 원하시면 걸어가실 수 있습니다.
<laughs> 보여드릴게요.
네. 물론
물론 가로질러서 걸어갈 수 있긴 있어요.
원하시면 걸어가실 수 있습니다만 저희가 시내버스 노선이 나름 풍부하고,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보시면 군데군데 마을버스 노선이 또 있어요.
네, 못 걸어갈 건 아니에요. 네.
그래서 마을버스를 이용을 하셔서 편리하게 이용을 하시면 되고, 그렇죠.
이미 노선이 있네요. 네.
자차를 이용하시는 분이라면 여기 사통팔달 교통 요충지인 거 모르시는 분들, 부산 계시는 분들은 아마 아무도 안 계실 거예요.
대교가 가깝다 보니까 뭐 어디로든 가기가 좀 쉽다.
그렇죠.
동서고가도 옆에 있고, 네, 그런 말을 하시더라고요.
네. 네.
네.
그리고 뭐 번영로죠. 도시고속도로도 가깝고 중앙동 나가시는 충장로라든지 아니면 수정터널, 뭐 황령터널, 도심권뿐만이 아니라 외쪽으로 나가시는 데에도 도로망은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자차 이용 환경은 매우 우수한 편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네.
근데 이제 또 한 가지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까 이제 옆쪽으로 차가 많이 다녔지 않습니까?
네. 네. 그렇죠.
네, 근데 이렇게 구불구불하게 다니는데 여기 경사가 좀 얘기를 해야 되지 않을까.
네네.
저희가 지금 최고점에 와 있는 것 같거든요.
그렇죠. 저희가 제일 꼭대기에 와 있습니다.
예.
이게
이 딱 보니까 제일 꼭대기를 기점으로 해서 아래쪽으로는 우암2구역, 두산위브더제니스 오션시티이고, 그리고 뒤쪽 북쪽으로는 대연3구역 이렇게 나뉘네요.
네. 그렇죠. 네네. 네네.
네, 너무 고바이라는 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렇습니다. <laughs>
<laughs> 너무 민감한 질문인가요?
아니요. 뭐 사실 부산이 산이 많기 때문에 또 저희처럼 3,000세대 정도 대단지로 들어가려면 매립지가 아니고서는 평지는 사실은 찾기가 힘들죠.
네.
그래서 어느 정도 경사를 끼고 들어가는 부분은 맞는데 막상 또 단지 안쪽으로 들어가 보시면요, 지금 보셨던 만큼은 아니에요. 직접 들어가 보시면 압니다.
네.
한번 가보실까요?
아, 헬멧 쓰셨네요.
짠! 그렇죠. 저희 두산건설은 안전수칙을 준수합니다.
<laughs> 저희가 현장 안에 들어왔다는 거거든요.
<laughs> 그렇죠.
펜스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렇죠. 아무나 들어올 수 있는 곳이 아닌데요.
예. 포크레인이 일도 하고 있고요. 예, 현장에 살아있는 모습이 보이는데, 제가 방금 전에 바깥에서 말씀드렸잖아요.
네.
이게 너무 좀 언덕에 있는 게 아닌가, 너무 좀 고바이가 아닌가 말씀드렸잖아요.
네. 네네.
실제로 들어와서 보니까 <laughs> 좀 맞긴 맞아요.
어떠세요?
<laughs> 예, 언덕이 없다고 말할 수는 없어요.
<laughs> 그렇죠.
맞긴 맞는데 그래도 안에 들어와서 보니까요, 그래도 나중에 상상력을 가미했을 때 여기 현장이 많이 달라지겠구나, 이 생각은 진짜 확실히 듭니다.
네네. 네. 네.
여기 앞에 보시면은 계단식으로 해서 이렇게 데크형으로 평탄화 작업이 지금 되고 있고요. 향후에 이제 여기 조경이 꾸며지고 하면 우리 신축 아파트에서 많이 느꼈잖아요.
음.
완전 공원형 단지 위에 차가 다니지 않죠?
그렇죠. 그렇죠. 안 다니죠.
네, 단지 안에서는 완전 평지에 가까운 그런 인프라를 누릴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사실 경사가 진 지형이 저희 아파트 단지에서는 조금 이제 장점으로 보실 수도 있는 게요. 저희 지형이 남쪽이 낮고 북쪽으로 이렇게 올라갈수록 이렇게 경사가 져서 올라가는 지형이에요.
예.
그래서 왜 영화관에 가시면 스크린을 이렇게 기준으로 해서 뒤쪽으로 올라갈수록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뒷좌석에 있는 사람도 스크린 볼 수 있도록.
그렇죠.
예.
그래서 이렇게 좋은 조망을 더 많은 세대에서 보실 수 있다는 것도 장점이고요. 그리고 남쪽이 낮고 북쪽이 높기 때문에 뒷동들 같은 경우에도 일조라든지 이런 부분 훨씬 더 유리하게 보실 수가 있다라는 거죠.
예, 이제 앞으로 보니까요, 아까 우리 우암숲공원에서 감탄하기는 했지만 또 안에 들어와서 보니까 또 다르네요.
네. 그렇죠.
여기가 이제 남서향 방향으로 보고 있는 거죠. 건물이 이렇게 있으니까 더 실감나게 view를 볼 수가 있는 것 같아요.
네. 네네. 그렇죠.
딱 창문을 열고 이렇게 보면은 요 view가 펼쳐진다는 거죠.
그렇죠.
네.
북항대교부터 해서 북항 재개발 지금 들어가는 1단계 부분까지 전체적으로 조망을 하실 수가 있는 게 남서향 세대 view가 되겠고요.
네.
저희는 저기 멀리로도 보시면 남쪽에 용당부도 보이시나요?
예.
저쪽으로도 바다. 그리고 실제로 남구 자체가 이렇게 고처럼 돌출되어 있기 때문에 남동향 세대에서도 저기 고층으로 올라가시게 되면 먼 바다를 또 조망을 하실 수도 있어요.
그렇죠. 부산말로 끝이기 때문에.
그렇죠.
<laughs> 예, 고층으로 갈수록 먼 바다까지도 남동향 역시 바다 조망이 가능할 것이라고 예상이 되네요.
끝이죠. 네. 네. 네네.
예, 또 하나 빼먹을 수 없는 게 두산위브더제니스 브랜드인 것 같아요.
그렇죠.
특히 부산에서 제니스라는 브랜드는 정말 인정을 많이 받잖아요.
그렇죠.
해운대에서.
마린시티뿐만이 아니라 이제 부산의 랜드마크로 많은 분들이 인식하고 계시는 두산위브더제니스.
그러면 어떻게 좀 특화가 좀 들어가나요?
그렇죠. 고급화의 상징이라고 하죠. 일부 동의 커튼월룩이 적용이 돼서 들어가고요. 이렇게 좋은 조망 보실 때 정말 거리낌 없이 보시라고 유리난간도 적용이 돼서 들어갑니다.
유리난간. 그 유리난간은 있고 없고에 따라서 정말 차이가 크던데요.
네. 그렇죠.
유리난간은 정말 반길 만한 부분이네요.
네.
아울러서 3000세대 이상의 대단지이다 보니까 이제 커뮤니티에도 관심이 많을 텐데요. 이 사우나를 포함해서 키즈 놀이터라든지 어른들이 즐길 수 있는 취미 공간, 이런 그 다양한 커뮤니티도 굉장히 기대되는 부분이고요. 무엇보다도 오늘 소개시켜드렸다시피요, 이 일대가 완전한 뉴타운급 미니 신도시로 바뀐다는 점이 가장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아요. 서울에 보면 뉴타운이 많잖아요.
네.
네, 장위 뉴타운, 뭐, 네.
그렇죠. 뭐 신길 뉴타운도 있고요. 네.
그런 모습들을 과거의 모습이 어땠는지 그리고 지금의 모습이 어땠는지 그런 거를 한번 보시면은 또 참고가 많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이제 3월 달에 분양을 하잖아요.
네.
네, 그거 관련해서 혹시 또 추가로 해줄 만한 얘기 있으세요?
지금 사실 전국적으로 부동산 시장이 굉장히 어려운 시기잖아요.
네.
근데 또 어떻게 생각을 하시면 부동산을 하시기에 가장 최적기가 지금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사실 분양권 같은 요런 거는 이제 지금 바로 입주하는 게 아니고 2025년 2, 3년 후에 입주를 하니까 그때 상황에 이제 영향을 받잖아요.
네. 그렇죠. 네네네.
지금이 아니라.
그렇죠. 그렇죠.
특히 분양권 같은 게 부동산 하락기를 찍고 다시 반등할 때 제일 먼저 사람들이 찾게 되는 게 분양권이거든요.
네. 그렇죠.
왜냐하면 소액으로 접근할 수 있고 금리에도 담보대출을 일으키지 않기 때문에 조금 자유로운 면이 있잖아요.
네네네. 네. 네, 그렇죠.
금리 같은 부분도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급격하게 올랐다가 현재 또 하향하는 모습도 보이고 하다 보니까 이런 말씀을 한번 드려봤고요.
네.
북항재개발 그리고 플러스 알파의 개념으로 2030 부산엑스포 그런 개발적인 부분 <laughs> 네, 그와 더불어서 대연동, 우암동, 감만동 여기 뉴타운급으로 변모한다는 점에서 많은 분들의 관심을 또 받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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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2,000세대 신흥주거타운의 선발 단지입니다.
네, 일반 분양은 언제 하게 돼요?
3월 중 모델하우스 오픈 예정인데요.
네,
저희 홈페이지에 방문을 하셔서 관심 고객 등록해 주시면 저희가 일정 부분 안내해 드릴게요.
모델하우스 어디 있어요?
모델하우스는 마린시티 두산위브더제니스 바로 옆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요, 해운대 마린시티에 있는 모델하우스에도 한번 방문해 보셔가지고 우리 상담사님 한번 찾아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궁금하신 점은 저 방문해 주시면 제가 그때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네, 많이들 아는 척 해주시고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해 주셔서 감사합니다.